What's cracking, Fisher?
Your head if you don't get away from me.
What is that on your face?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느러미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우리 앤트원 피셔 동영상 보셨죠? 싸우는 장면, <laughs> 툭하면 싸우는 장면 한 두세 가지 모습 우리가 먼저 시작하는 그런 얘기로 먼저 보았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앤트원 피셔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 앤트원에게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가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앤트원에게는 이제 여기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분노 조절의 문제 혹은 정체성, 성이라든지 자아 정체성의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상 상실 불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건 뭐 용어로 만들어내는 것 정도이고, 어쨌든 앤트원에게는 이러한 어려움의 문제들이 이제 많이 있다. 그게 왜 왔는가 이런 게 쭉 이제 앞으로 이제 쭉 더 이제 강의를 지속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앤트원에게는 이런 그 싸움하는 문제, 분노 조절의 문제가 이제 가장 눈에 휙 들어오죠. 그런데 이제 앤트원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는 자기만의 이제 정신적인 문제점들이 다 있습니다. 다 문제점들이 다 있어요. 정신적인 문제가. 모든 사람은 약간씩 정신에 이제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근데 뭐, 아, 나는 큰 문제가 없어. 나는 전혀 문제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자기 자신을 아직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게는 문제점이 조금씩 있어요. 근데 문제점이 있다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다 있으니까, 모든 사람.
근데 그 상태가 심하냐 그렇지 않냐, 요게 첫 번째, 이제 요걸 짚어봐야 돼요. 나에게는 문제점이 심하냐 심하지 않냐. 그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 삶에 영향을 주느냐, 그 문제 때문에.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주거나 문제가 되느냐, 아니면 내가 있는 단체나 나와 다른 사람들의 관계에 문제나 해가 되느냐 할 때, 여기에 이것이 해가 된다 그랬을 때는 문제점이 좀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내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가, 요거 제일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윤동주의 참회록을 생각했지만, 정말 이렇게 나를 돌아보다 보면 운석 밑으로 이렇게 홀로 걸어가는 슬픈 사람의 뒷모습이 나타난다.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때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없게 되면 굉장히 불행해지는 겁니다. 나를 돌아보지 못하면, 나를 이렇게, 그리고 소위 이제 객관적으로 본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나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면 불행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니까. 내가 만약에 마라톤 선수다, 42.195를 뛴다 그럴 때 마라톤 선수가 자기 몸의 시스템을 모르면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30km 달리면 이 정도 몸이 돼. 내가 이런 내 몸에 이런 상태가 오면 지금 에너지가 떨어진 거야. 그걸 모르면 막 뛰다가 오는 순간에 그냥 기권하겠죠. 내 몸의 상태를 다 알아야, 아, 요때 요 문제가 나오려고 하는데 나오지 않게 내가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서 내 몸을 잘 끌고 나가는 사람이 결승전까지 가지 않겠어요? 1등 하지 않겠어요? 그런 것이죠. 우리가 나의 문제점을 내가 알 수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건 뭐 창피한 제목이 아닌 것이죠. 남이 나한테 그걸 막 꼬치꼬치 물면 창피하지만 내가 아, 이런 이런 문제가 좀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나에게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저는 간혹 남들에게 먼저 얘기하는 걸 좋아해요. 나는 이런 게 문제가 미리 얘기해 버립니다. 처음 만난 사람은. 난 이런 컴플렉스가 있어. 나는 뭐 할 때 이렇게, 저는 땀을 잘 나거든요. 땀이 잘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 만난 사람한테 항상 제가 땀이 좀 잘 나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야 땀 막 흘릴 때 또 남들이 이해해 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좀 먼저 얘기하면 오히려 더 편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감추려고 그러죠. 인정 안 한다. <laughs> 이제 근데 어쨌든 뭐 누구에게는 문제점이 있다. 그러나 이제 앤트원 피셔에게는 이제 정말로 남들에게까지 피해가 되는 큰 문제들이 이제 있었죠. 근데 이제 그 앤트원 피셔가 자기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직 모르고 있는 상황이죠. 영화 초반에는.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내가 내 문제점을 내가 다 알고 있다면 길이 보입니다. 그래서 뭐든지 내 문제를 볼 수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어려운 이렇게 마음의 상처나 이런 게 있다고 그럴 때 그거를 막 상처만 치유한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되고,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이런 이런 상처로 인해서 이런 이런 경향이 있다는 걸 본인이 이제 느끼게 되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앤트원 피셔도 그런 식으로 나중에 진행이 됩니다. 그 부분 한번 나중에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영화는 앤트원이라고 한 사람의 성격을 보여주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이 앤트원 피셔는 뭡니까? 앤트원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런 그 싸움을 잘하는 분노 조절이라든지 또 나중에 나온 성 정체성이라든지 자아 정체성이라든지 대상 상실 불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이렇게 왜 형성이 됐는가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영화를 통해서 보는 거죠. 그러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돌아볼 수 있게 되죠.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 결국은 앤트원을 돌아보면 우리도 나 자신도 생각할 수 있게 되면서 그것이 소중한 가치로 우리에게 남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앤트원의 성격을 이제 우리가 이제 앤트원 문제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먼저 한번 사람의 성격은 어떻게 형성되는가 한번 <laughs> 잠깐만 생각을 해보려고 그래요. 뭐 학술적인 건 아니고 가장 일반적인 걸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뭐 사람의 심리나 성격을 뭐 수학 공식처럼 딱딱 정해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보면은 조금 뭐 좀 공부했다고 해가 사람을 뭐 이런 타입이야 다 이렇게 나눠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은 정말로 공부를 덜 덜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 복잡한 마음을 어떻게 규정, 이런 타입, 무슨 타입, 무슨 이렇게 규정할 수 있겠어요? 개략적으로는 규정할 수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확실하게 정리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어쨌든 이제 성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기 이제 한번 보세요. 세 가지 정도의 영향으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유전 이렇게 돼 있죠. 유전. 이거는 몸입니다. 몸. 유전이란 말은 몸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이 옛날에는 그런 생각을 많이 안 했는데 뭐 얼굴은 닮고 몸 이렇게 생김새는 닮고 체질은 닮아도 마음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것이 20세기 후반부터 과학이 발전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과학 기술이 인간의 이렇게 몸을 깊이 볼 수 있는 또 유전자 연구라든지 뭐 게놈 뭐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몸을 잘 알게 되고, 그러면서 사람의 성격이 바로 이 몸에서 나온다는 것을 사실 과학이 밝혀낸 겁니다. 이런 거를 거부하게 되면 지금 20세기, 21세기 첨단 과학을 다 지금 모른다는 얘기예요. 과학적으로 이미 밝혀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성격의 상당 부분은 몸으로 온다, 유전으로 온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육체 질병이나 뭐 이런 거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마음도 물려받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태어난 순간 나는 내 부모의 몸, 부모의 성격, 심지어는 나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성향까지도 나에게 영향을 받게 돼요. 과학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나도 모르게 정말 그런 요소들이 내 안에 있다는 거를 이제는 과학적으로 얘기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나를 모르겠다 생각 들면 내 부모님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안에 요소가 아버지 50%, 어머니 50% 나한테 딱 들어와 있는 거예요. 우리 뭐 간단하게 한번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유복자라는 말이에요. 유복자. 유복자는 뭡니까? 그 아버님이 돌아가신 거죠. 아이는 뱃속에 있을 때. 그러니까 애는 아버지를 모르고 살았어요. 그렇지만 남들이 뭐라 그럽니까? 아이고, 저놈 어떤 놈 그렇게 행동하는 게 꼭 지 아비 닮았냐 이런 말 하죠. 얘는 아버지를 보지도 못했는데. 그 뭡니까? 행동, 마음 씀씀이 유전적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런 걸 이제 막 거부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죠. 이제 그렇지만 사실은 엄연한 실제 상황입니다. 또 쌍둥이 연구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쌍둥이 몸으로 똑같은 겁니다. 몸으로 똑같이 생긴 겁니다. 근데 이제 어느 날 부모님이 갑자기 쌍둥이를 낳고 돌아가셨거나 뭐 이렇게 해서 쌍둥이가 하나는 미국 땅으로 가고 하나는 프랑스 땅으로 가요. 거기 자라났어요. 그럼 각자 다른 환경에 자라났죠? 그 환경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세 번째가 환경이니까. 환경도 중요하지만 다른 게 예를 들자면 뭐 선생님 가정에 자라났다, 운동선수 집안에 자라났다 이러면 애가 다르겠죠. 그 환경도 상당히 다르지만 그러나 성격이나 스타일 상당 부분은 비슷한 겁니다. 왜냐하면 몸으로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몸이라는 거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고 유전이라는 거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걸 가지고 뭐 욕을 하거나 자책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걸 인식하면서 항상 자신을 자꾸 이끌라고 하는 얘기죠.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나를 이끌 수 있거든요. 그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지 당신은 이렇다를 얘기하려는 것이 아니죠. 자, 두 번째가 뭡니까? 양육자와 양육 환경. 양육자라는 caregiver라고 되어 있죠. 왜 양육자라고 써놨냐면 혹시 부모가 일찍 죽어서 고아로 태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부모님이 가장 대표적인 양육자죠. 그죠? 혹시 고아면 고아 원장이라든지 자기를 가까이서 키웠던 사람, 혹은 삼촌이 나를 키웠으면 삼촌, 형이 나를 키웠으면 형, 이렇게 나를 키운 사람, 친척이 키웠으면 친척, 이렇게 나를 어렸을 때 나를 보살펴줬던 caregiver, 어떤 사람이었는가, 어떤 성격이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그 양육되었던 환경, 당연히 환경, 우리가 뭐 그 환경에 따라서 당연히 사람이 달라진 거 알죠? 그런 여건, 여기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이 이제 형성이 되죠. 뭐 돈이 많으냐 가난하냐 이것도 요소는 되지만, 이런 단순한 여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이고 복합적인 그 성장 환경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역시 환경에 대한 얘기지만 세 번째 보면 주변의 사회적인 여건. 이거 사회적 여건이라는 건 좀 더 넓은 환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양육자와 양육 환경은 그 내가 컸던 가정이라든지 주변 둘레를 얘기하는 것이고, 사회적 여건은 큰 겁니다. 예를 들자면 흑인 이런 건 큰 여건이죠. 인종차별 이런 거, 뭐 그런 식으로 사회적인 여건, 뭐 공산주의 사회, 뭐 이런 사회, 이렇게 큰 사회적인 여건도 개인의 형성, 또 특히 우리가 사회심리학적으로 볼 때는 그런 집단적인 마음들, 집단적인 무의식 이런 것들도 관여가 돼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동네 근처에서 예천 어디에 보면 그 학자가 엄청 배출이 많이 된 마을이 있어요. 전통, 마을의 전통이죠. 그런 마을에 들어가면 왠지 달라요. 시골인데. 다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것처럼 동네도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느 동네는 음악가들이 많다, 음악을 많이 하는 동네다, 그럼 음악가가 더 많이 배출해. 이런 식으로 예를 들자면 그렇게 주변 여건에서 큰 여건들이 생겨난다. 우리가 뭐 맹모 삼천지교 그런 말도 있죠. 뭐 맹모 어디다 써야 되나? 여기, 맹모가 세 번 옮겼죠. 자, 맹모 삼천지교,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 집을 옮기고 이사하면서 아이를 교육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 맹자의 어머니가 얼마나 현명합니까? 주변 여건, 사회적 여건 중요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사를 세 번이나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몸으로 유전으로 오는 거, 그 다음에 가정, 양육했던 사람, 부모 이런 데서 오는 거, 그리고 주변에 더 넓은 사회 환경적 여건 이런 것들이 사람의 성격을 이제 만들게 되죠. 근데 이제 그런데 앤트원 피셔의 앤트원의 문제는 이제 이런 그 여건에서 봤을 때 다 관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앤트원이 무슨 문제가 있는가 이제 그림 파일로 이제 확인해 봅니다. 첫 번째 보면 분노 조절 문제 이렇게 되죠. 분노 조절 문제, anger problem. 그래서 툭 하면 싸움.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씩 1은 있죠. 그런데 남이 만약에 10이라고 하는 어떤 그 영향에서 싸웠다고 치면 앤트원은 한 2나 뭐 1, 2만 돼도 막 싸우는 거죠.
누구나 싸울 수 있죠. 그런데 보통 사람이 10이라고 하는 데서 싸웠다고 치면 앤트원은 막 한 1, 2만 돼도 막 그냥 주먹이 나간. 우리 아까 동영상에서 본 것처럼 툭 하면 나간. 이런 게 이제 그 분노 조절의 문제인데, 왜냐하면은 늘 어려서부터 피해를 입으며 살아왔기 때문에 점점 성장하면서 방어 본능이 강해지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나에게 좀 문제가 있어 보면 이건 나를 공격하는 대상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는 바로 공격을 하고. 그 공격은 방어 본능에서 나온 거죠. 우리가 보통 강아지가 오르릉 한다 그러면 그거 객관적으로 이 사람이 미워서 너는 나쁜 놈이야 으르렁 하는 것이 아니고 방어 본능입니다. 나 무서워. 너 나 때리려고 그러는 거야? 으르렁 <laughs> 이러는 거지. 방어 본능에서 나와. 그 이제 앤트원의 영화에 나온 대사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이제 잠깐 대사 보시면 늘 이렇게 싸울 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They beat me. 사람들은 나를 때려. 그들은 나를 때려. But they couldn't destroy me. 그들은 나를 파괴시킬 수는 없어요. 어려서부터 이렇게 맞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나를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나를 괴롭히는 존재로 봅니다. 그러나 그들은 couldn't destroy me. 나를 결코 파괴할 수는 없을 것이다. I'm still standing. 난 여전히 서 있어요. I'm still standing. I'm still strong. 여전히 나는 강해요. I always will be. 나는 늘 앞으로도 강할 것이다. 이걸 막 외치면서 <laughs> 싸우는 거예요. 말은 멋있지요. 말은 멋있는데 이것은 진정 자기를 지킬 때만 써야 되는 것이지, 아무 때나 싸움하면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이 좋은 대사를 <laughs> 망가뜨리는 것이죠. 나중에도 이제 그런 얘기가 다 나옵니다. 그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말은 멋있지만 정말 이 말에 멋있는 대로 살지 못하고 툭하면 싸우는, 정말 자기를 멋있게 방어하고 지키기 위해서 이런 말을 쓴 것이 아니라 방어 본능이라든지 그런 공격과 방어의 대사로만 사람들을 생각하는 자세 때문에 툭하면 싸움을 벌이면서 이런 좋은 말을 그냥 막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을 보면 이제 별거 아닌데 화를 확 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 옛날 그런 일 많이 겪었는데 옛날에 이해를 못했지. 왜 성격이 문제가 너무 많아. 아무것도 아닌데 웃고 넘어가자고 한 건데 왜 웃자고 한 얘기인데 왜 이렇게 화를 낼까? 나는 웃자고 했지만 그 사람에게 그게 상처입니다. 내가 지금 여기 상처가 있다. 그럼 누가 툭 건드리면 아프죠? 똑같습니다. 그 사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상처가 있는 것이. 그래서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그 사람이 예민하게 반응하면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다음부터는 그런 거 절대 하면 안 되겠다. 그 부분은 그 사람이 상처되는 부분이고요. 절대 얘기하면 안 돼요. 앞으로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중요하지. 저 사람 성격 이상해, 사이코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민하게 반응할 때는 그건 그 사람에게 아픈 뭔가가 있는 것입니다. 상처입니다. 건드리면 아픈 겁니다. 그걸 일부러 건드리려면 안 되죠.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 주제는 피해가는 것이 이제 현명한 방법이죠. 그 앤트원에게는 이런 분노 조절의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도 나오겠지만 어려서 너무 많이 맞고 너무 많이 그 학대를 당하면서 형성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이성을 피하는 모습. 이제 영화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제 앤트원은 이제 군인인, 해군 이제 군인인데 원래는 하사관으로 이제 들어간 것 같아요. 군인인데 이제 거기에 이제 그 서점에 일하는 여자 군인, 셜이라는 이제 여자 군인을 이제 좋아합니다. 근데 그 셜도 앤트원을 좋아해요. 근데 앤트원은 이제 이렇게 막 근처에서 얼씬얼씬거리고 막 말은 걸면서도 만나자는 말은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셜 여자가 먼저 어느 날 나 오늘 파티에 너랑 같이 가고 싶은데 딱 얘기를 해요. 얼마나 이런 좋은 일이 <laughs> 생겨. 그 앤트원은 그 말을 듣자마자 갑자기 당황합니다. 나 오늘 안 돼, 안 돼. 이러고는 그 자리를 황급히 떠나. 요런 것이 여러 번 반복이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성정체성, 그러니까 이성에 대해서 뭔가 그 정확하게 자리가 잡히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도 다 앤트원이 어렸을 때 성적인 학대를 당하면서 그 내면의 성이 제대로 정체성의 자리를 잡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성에 대해서 혼돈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을 좋아하는 본능은 당연히 이렇게 나오면서도 막상 가까이 하려면 회피하고 그 자리를 도망가는 이런 모습이 이제 영화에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면 대상 상실에 대한 불안. 이게 이제 대상 상실이라는 말은 이제 이건 원래 프로이트의 용어지만, 뭐 프로이트는 이런 해석을 조금 너무 이렇게 소설처럼 해가지고 요즘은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안 하죠. 근데 어쨌든 대상 상실이라는 의미는 이제 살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제 내가 좋아하는 대상, 내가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고자 하는 대상 없을까봐, 떠날까봐 막 염려하는 것. 물론 다 그렇죠. 우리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의지하는 사람 떠날까 염려 다 하죠. 그래서 심하게 염려하는 것. 이건 뭡니까? 어려서부터 케어를 많이 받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어려서 그냥 우리가 영어로 neglect라는 말이 있습니다. neglect. 무시한다 그런 말이죠. 이거는 뭐 인격을 무시한다 이런 말보다는 예를 들면 애기가 볼일을 봤어요. 응애 하고 우는데 그럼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잖아요. 안 갈아주는 게 neglect입니다. 그러니까 의사 표시를 하고 했는데 무시한. 예를 들면 학교에서 얘기해 볼 사람 딱 손 들었는데 항상 얘는 안 시켜. 그 neglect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서 이렇게 neglect를 많이 당하다 보면 불안이 생기는 거야. 아, 그러다가 누군가가 좋은 사람 생기면 이 사람 떠날까봐 그냥 염려가 되는 거예요. 앤트원도 어려서부터 단 한 건도 caring을 받지 못하고 늘 학대만 받고 자라다 보니까 항상 어려운데, 그 중에 그 제시라고 하는 친구 하나가 앤트원을 유일하게 친한 친구 하나 있어요. 어려울 때, 맞을 때, 힘들 때 위로해주고 곁에 있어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사고로 세상을 떠납니다. 앤트원의 눈앞에서. 그때부터 이 앤트원에게는 대상 상실에 대한 불안이 있습니다. 조금만 사람이 좋으면 그 사람이 떠날까봐 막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공포 속에 살다가 어느 날 이제 그 닥터 데이븐 포트 박사를 만나게 되는데, 데이븐 포트 박사와 이렇게 마음이 오고 가면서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편해져요. 그런데 갑자기 불안해진, 대상 상실 불안. 이 사람과의 상담이 일정이 다 끝나가니까 불안해진. 이제 이 사람 못 만난 것 같아가지고. 근데 사실은 뭐 왜 못 만나겠어요. 근데 이렇게 불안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제 그 불안의 정도가 커진다는, 이게 대상 상실 불안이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앤트원에게는 이제 정말 그 종합병원과 같은 여러 가지 세트의 그 어려운 그 심리적인 모습, 성격의 불안정한 모습, 성격상의 문제들이 이제 영화에 나타납니다. 근데 이거를 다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잘 이게 영화가 매끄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석하다 보니까 나오는 것이지, 영화에서는 이것저것 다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그 매끄럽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어쨌든 가만히 보면 이런 모습들을 그대로 이제 영화에서 표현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에 나타나는 이 앤트원의 이런 내면적인 문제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영화는 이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영화는 가슴 아픈 이 앤트원의 어린 시절의 사연, 바로 이것 때문에 어려움이 생겼다. 자, 제가 가끔 얘기하는 라아라고 하는 히브리어 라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라아. 여기 히브리어거든요. 이게 르, 이게 이제 아 발음, 이게 르 발음이고 이게 아 발음입니다. 아 발음. 라라고 하는 발음인데, 이 히브리어 라라고 하는 말은 악하다는 말이 이블, 이제 악하다 이렇게 뜻을 갖고 있어. 나쁜 이 뜻인데, 그 뜻에 보면은 1차적으로는 악하다라는 뜻이 있지만은 2차로는 문제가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악하다라는 말이 나쁘다라는 말 안에는 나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문제가 있는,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이런 뜻도 있어요. 참 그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상하고 나쁜 사람 같지만은 그 내면을 보면 문제가 있잖아요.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 하도 답답해 선생님이 그 아이 집에 가보니까 집에 가서 아무도 없고 할머니 혼자 이런 경우 많죠. 학교에서는 이블, 문제가 있는 아이지만 그의 환경은, 학교에서는 나쁜 짓을 많이 하지만 그의 환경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을 갖고 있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앤트원도 보니까 앤트원의 성격상의 문제가 많이 있지만 이제 영화를 통해서 쭉 보게 되면 앤트원에게는 그 정말로 어렸을 때부터 쌓인 어마어마한 정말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많은 고통 그리고 트라우마가 있더라. 이제 그 얘기를 이제 영화에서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영화는 이제 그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를 합니다. 앤트원에게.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래서 좋아요. 보통 보면 해결책을 제시 안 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시하면은 욕먹으니까. 그게 유일한 방법이 안 되거든요. 어느 방법이든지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창작하는 사람들은 해결책을 안 놔요. 청중들이나 독자들에게 맡겨요. 그게 현명하죠. 그러나 결국은 독자들이 그 해결책을 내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앤트원 피셔처럼 이렇게 해결책이 얼마라도 나오는 걸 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한 개라도 해결책을 듣다 보면 그것이 우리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깨달음의 좋은 길로 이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앤트원에는 이제 그런 해결책도 나옵니다. 그건 이제 뒤에 저희들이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강좌를 하면서 중요한 건 뭡니까? 앤트원의 문제점을 함께 생각하다 보면 앤트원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그걸 우리가 지켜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앤트원의 문제를 보다 보면 나 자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앤트원의 그 힘든 문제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 자, 이제 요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앤트원의 힘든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자, 관객들과 함께 이제 그 앤트원의 아픈 마음들을 이렇게 봤어요. 그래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죠. 첫 번째는 뭡니까? 과연 앤트원의 문제점을 치유할 수 있을까? 근데 트라우마나 어려운 문제점 치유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치료가 어려운 것도 있다는, 이건 전제로 분명히 깔아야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분도 이런 걸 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앤트원의 문제가 비단 주인공 한 사람의 문제인가? 그러니까 앤트원의 문제를 이렇게 보면 결국은 앤트원은 영화 속 주인공이니까 결국 영화처럼 조금 더 힘들고 극적으로 표현된 건 있을 것이고 더 특별하게 이제 표현됐겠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다 이런 문제점들이 있지 않는가, 우리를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를 돌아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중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 우리도 자신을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 생각하는 가운데 항상 우리는 그 깨달음을 얻게 되죠. 우리만의 깨달음. 그리고 생각하는 가운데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앞에서 항상 뭔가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내 문제도 생각하다 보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항상 뭡니까? 인간은 열려진 존재라는 것이죠.
열려진 존재는 뭡니까? becoming의 존재라는 말입니다. 즉 되어가는 존재죠. 되어가는 존재. 제가 많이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항상 인간은 열려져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현재 내 모습이 어떻거나에 관계없이 결국은 오늘보다 내일이 뭔가 다르게 되어져 갈 수 있는, 되어갈 수 있는, 변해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생각하면서 우리는 열려진 존재이므로 조금 조금씩 더 나아갈 수 있게 된다. 뭐 이런 걸 우리가 앞으로 더 많이 얘기해 보고 싶은 겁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